안녕하세요. 헤더의 터닝페이지 헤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리스 신화와 이어지는 마지막 이야기 트로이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지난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던 백조로 변한 제우스와 스파르타의 여왕 레다의 딸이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 헬레네를 기억하시나요? 바로 이 여자와 트로이의 한 왕자 때문에 그리스 전역을 뒤흔드는 트로이 전쟁이 발발하게 됩니다. 스파르타의 공주 헬레네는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아름다워서 별자리 이름의 유래에 잠깐 등장했던 영웅 테세우스에 의해서 납치된 적도 있던 그리스 최고의 미녀였습니다. 영웅은 미녀를 얻는다고 헬레네의 아름다움이 온 그리스 전역에 퍼지자 그녀에게 청혼하기 위해 왕들과 왕자들이 스파르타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이타카의 왕인 꽤 많은 오디세우스는 한 가지 약속을 구혼자들 모두 하게 되는데요. 바로 헬레네와 결혼을 하지 못하는 구혼자들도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기게 된다면 이유 불문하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전쟁이라도 불사해야 한다는 약속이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녀는 오디세우스가 아닌 미케네의 왕 아가멤논의 동생 메넬라우스를 선택하고 그와 결혼하게 됩니다. 헬레네를 아내로 삼는 데에는 실패했지만 대신 훗날 그리스 최고의 현모양처 페넬로페와의 결혼에는 성공하게 됩니다. 헬레나와 결혼하기 위해 무리수를 둔 오디세우스는 나중에 이 약속 때문에 큰 후회를 하게 되고 참전 뒤에는 20년 동안이나 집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오이디푸스와 함께 짧게 언급했던 파리스 이야기도 아직 기억하고 계시죠? 왕자로 태어날 운명이었지만 이 어린 왕자로 인해 트로이가 불에 탈 것이라는 예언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산속에 버려지게 되는 비운의 인물이에요. 하지만 파리스를 버리라는 명령을 받은 신하는 그를 버리지 못했고 직접 키우게 됩니다. 그 후 성년이 된 파리스는 운명적인 사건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파리스의 심판이라고 불리는 이 유명한 사건은 바로 테티스의 결혼식에서 일어난 황금 사과 사건 때문이었어요. 전에 이야기 나눴던 테티스와 펠레우스, 아킬레우스의 어머니이자 아버지이죠. 이 두 사람의 결혼식에 불화의 여신 에리스는 초대를 받지 못했는데 그 때문에 화가 난 에리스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신께 라고 쓰여져 있는 황금 사과를 일부러 결혼식장에 덩그러니 놔두고 가버리게 되었습니다. 그 황금 사과를 발견한 헤라, 아테나 그리고 아프로디테 이 세 여신은 가장 아름다운 사과의 주인은 바로 자신이라고 서로 우기게 되었고, 결국 그 당시 가장 아름다운 남자였던 버려진 아이 파리스가 그 심판을 하게 되면서였습니다. 그들은 파리스에게 세 여신 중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 그 황금 사과를 전달하라고 이야기했고, 세 여신은 모두 자신이 맡고 있는 직책, 즉 헤라는 결혼, 아테나는 전쟁에서의 명예, 그리고 아프로디테는 가장 아름다운 부인이라는 선물을 파리스에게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파리스는 그가 버려진 이다산에서 오이노네라는 아름다운 요정과 결혼을 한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을 시켜주겠다는 아프로디테의 유혹에 넘어가고 맙니다. 역시 그리스 신화의 내용은 어디 가지 않아요. 그리고 우연히 아폴로의 연인이었던 예지력을 선물받은 파리스의 누이이자 트로이의 공주인 카산드라에 의해 그의 숨겨졌던 신분이 밝혀지게 되고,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파리스는 그의 형 헥토르 왕자와 함께 스파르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불행이자 세상을 뒤흔든 전쟁의 씨앗이 파리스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헬레네의 남편 메넬라우스가 스파르타를 비운 사이 아프로디테의 명령 아래 에로스의 화살을 맞은 파리스와 헬레네가 트로이로 사랑의 야반 도주를 하게 된 거예요. 뒤늦게 이를 안 메넬라우스는 오디세우스의 구혼자들의 맹세를 이용하여 온 그리스 군들과 함께 자신의 부인을 되찾으러 가는 여정을 떠나게 되고, 그렇게 그리스판 나를 찾아줘 트로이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울려 퍼집니다. 헬레네에게 청혼을 했던 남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자신의 부인과 아이들을 남긴 채 헬레네를 구하러 가야 했어요. 하지만 트로이 전쟁에 참전했던 영웅들 중 가장 유명한 아킬레우스는 구혼자들의 맹세를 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참전의 의무가 없었어요. 그렇다면 왜 트로이 전쟁의 영웅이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인물이 아킬레우스일까요? 그의 어머니 테티스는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예언 하나를 듣게 되는데, 바로 아들이 트로이 전쟁에 참전한다면 엄청난 명예를 얻지만 단명할 것이고, 참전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명예도 누리지 못하지만 장수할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어요. 아들을 잃고 싶지 않았던 테티스는 아킬레우스를 스키로스 섬의 공주들 사이에 보내 아킬레우스를 여장시킨 뒤 키우게 됩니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아킬레우스를 찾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아킬레우스가 없다면 전쟁을 이길 수 없다는 신탁도 존재했었기 때문에 오디세우스는 스키로스 섬을 찾아가 보석들 사이에 무기들을 숨겨놓았고 보석이 아닌 무기를 만지는 한 공주를 보자마자 그가 아킬레우스라는 걸 단박에 알아차리게 되고 그렇게 그는 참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아킬레우스가 억지로 끌려갔나 싶기도 하지만 트로이에 가장 먼저 발을 닿는 자는 죽을 것이다 라는 예언을 두려워하지 않고 배에서 내린 모습을 보면 또 전쟁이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요. 그냥 엄마 말을 잘 듣는 아들이었나 봐요. 메넬라우스의 형이자 그리스의 가장 강력한 국가였던 아가멤논을 주축으로 그리스의 모든 영웅들은 한자리로 모이게 되었고 트로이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스 신들도 저마다의 이유를 앞세워 전쟁에 참가했는데요. 그리스 진영의 신들로는 헤라, 아테나, 포세이돈, 테티스가 있어요. 헤라와 아테나는 아시다시피 황금 사과를 받지 못해서 화가 나기도 했지만 각각 헤라의 고향 아르고스와 아테나가 보호하는 도시 아테네는 당시 그리스의 주요 도시였기 때문에 당연히 그리스 진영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바다의 신 포세이돈은 트로이의 3대 왕과 사이가 좋지 못했기 때문이었고, 테티스는 자신의 아들 아킬레우스를 지켜주기 위해서였죠. 트로이 진영의 신들로는 아프로디테, 아레스, 아폴로, 아르테미스가 있어요. 아프로디테는 파리스에게 황금 사과를 받은 복권 당첨 주인공이자 그녀의 아들 아이네이아스가 트로이의 장수였기 때문에 당연히 트로이를 도와주었고, 아레스는 여자친구 아프로디테가 트로이 편을 들기도 했고, 자신의 고향 트라키아가 트로이 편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트로이 진영으로, 아폴로는 트로이 사람들이 가장 숭배하는 신이며 트로이와 주변 지역에 자식들이 많은 관계로 트로이를 편들었고, 아폴로의 쌍둥이 남매 아르테미스는 동생을 따라 트로이를 도왔어요. 그래서 그리스인들은 지혜로 적과 싸웠고 트로이인들은 정열로 적과 싸웠다는 말이 있어요. 재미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러한 신들의 개입과 도움에도 불구하고 전쟁은 도무지 결판이 나지 않았어요. 1대 다수라고 생각해 금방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한 그리스군의 예상과는 다르게 트로이 전쟁은 10년 동안 계속되었어요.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트로이의 난공불락이라고 불리는 성벽 때문이기도 했어요. 이 성벽은 아폴로가 올림푸스산에서 대장장이로 활동하고 있던 키클롭스를 살해했기 때문에 제우스가 트로이로 유배를 보내 성벽을 쌓게 했었는데, 신이 만든 성벽이라 그런지 10년 동안 그리스군은 트로이의 성벽을 부수거나 넘지 못했어요.
이때 현대인들에게는 컴퓨터 바이러스로 더 유명한 트로이의 목마에 대한 아이디어가 오디세우스에게서 나오게 됩니다. 오디세우스는 그의 지성을 10분 발휘해 거대한 목마를 설계하게 됩니다. 그리고 목마 안을 그리스군으로 채운 뒤에 트로이인들에게 하여금 그리스군이 진영에서 후퇴하였다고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이 해변가에 있는 트로이의 목마를 본 신료들은 트로이 목마가 전리품이자 전쟁의 여신 아테나를 위한 선물이라고 판단, 이 목마를 필히 트로이 성내에 옮겨야 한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제 라오콘은 이를 격렬하게 반대하며 그리스군이 일부러 놓고 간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리스군 편에 있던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 바다에서 거대한 뱀을 보내 사제 라오콘과 그의 자식들을 그 자리에서 죽입니다. 이때 파리스의 누나 카산드라 또한 트로이가 멸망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아폴로의 저주 때문에 아무도 그녀의 말을 듣지 않게 됩니다. 이 장면을 묘사한 작품은 실제 로마 바티칸 박물관 내에 조각상으로도 있으니 로마로 여행을 가게 되신다면 직접 감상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렇게 오디세우스의 꾀에 넘어간 트로이인들은 목마를 성내로 끌고 왔고 그날 저녁 트로이인들이 전쟁이 끝난 것에 흥겨워 잠과 술에 취한 틈을 타 도시를 태우고 트로이를 멸망시킵니다. 바로 파리스의 예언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트로이는 손쓸 겨를도 없이 허무하게 멸망하고 맙니다. 그리고 트로이가 멸망하는 바로 이때에 그리스 최고의 영웅, 어쩌면 역사상 가장 유명한 영웅 아킬레우스는 자신이 사랑했던 트로이의 공주를 살리기 위해 트로이 성내에서 싸우다 그의 약점 뒤꿈치에 파리스가 쏜 화살을 맞고 전사합니다. 그 유명한 영웅이 뒤꿈치를 공격당하고 죽었다니 조금 우스운 엔딩이죠? 이 웃픈 엔딩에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반인 반신으로 태어난 아킬레우스를 불사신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던 어머니 테티스의 실수로 인해 그의 유일한 약점이 생긴 것이었어요. 테티스는 아킬레우스가 태어나자 그를 스틱스 강물 불사의 강에 아이를 넣었지만 정작 아이의 발을 잡고 넣느라 발에는 그 강물이 닿지 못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사소한 뒤꿈치를 빼먹은 실수가 결국 너무나 허무하게 아킬레우스를 죽음으로 몰았던 거예요. 그리스판 나를 찾아줘의 엔딩은 이러해요. 잘생긴 왕자와 눈이 맞아 사랑의 도피를 했던 헬레네는 결국 남편과의 재회에 성공하며 스파르타에 돌아가 그 뒤에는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요. 파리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모든 것을 잃은 그는 불타는 트로이 성내에서 심한 부상을 입고 치료를 위해 자신의 전 부인 오이노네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이미 상처받을 대로 상처받은 오이노네는 결국 파리스를 치료해주지 않지만 파리스가 죽은 뒤 큰 후회를 느낀 그녀는 목을 메어 자살합니다. 안 좋은 일은 트로이 사람들이 다 당하고 그리스인들은 전리품도 두둑하게 챙겨갑니다. 그래도 역시 진정한 승리자는 헬레네죠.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였고 트로이의 멸망 이후 그리스군들, 특히 트로이 전쟁 승리의 1등 공신 책략가 오디세우스가 집에 돌아가는 여정을 그린 작품이 호메로스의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우스는 다른 장수들이 집에 돌아가고 나서도 한참 동안 집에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여러 섬에 돌아다니며 죽을 위험을 넘기기도 했어요. 약 10년 정도를 항해하며 보냈는데 마녀, 공주, 외눈박이 괴물 등과의 모험에서 고군분투하며 마침내 도합 20년 만에 고국 이타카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도 오디세우스는 20년 동안 자신을 믿어주던 아내 페넬로페와 똑똑한 아들 텔레마코스가 있었지만 그리스군 총사령관 아가멤논은 그렇지 못했어요. 사실 그리스군이 헬레네를 구하기 위해 출전한 것에 앞서 아가멤논이 아르테미스의 노여움을 샀기 때문에 애초에 출항을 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다른 관료들의 의견에 동의 자신의 딸 이피게네이아를 아르테미스에게 제물로 바치기로 합니다. 이때 자신의 부인에게는 그녀의 딸이 그리스 최고의 영웅 아킬레우스와 결혼하러 간다고 이야기하고 말이에요. 비록 아르테미스가 이피게네이아를 불쌍히 여겨 그녀의 목숨을 살려주었지만 그녀의 어머니이자 헬레나의 자매 클리타임네스트라는 이 사건 때문에 남편을 향한 돌이킬 수 없는 복수를 준비하게 됩니다. 트로이 전쟁이 끝나고 아가멤논은 파리스의 누나이자 트로이의 공주였던 카산드라를 전리품으로 취해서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왕비 클리타임네스트라는 자신의 정부와 함께 남편 아가멤논을 잔인하게 살해하고 함께 있던 카산드라 또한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어머니에게 살해당한 아버지를 위해 아가멤논의 아들 오레스테스와 딸 엘렉트라는 어머니를 향한 복수의 칼날을 갈게 되고 아이러니하게도 결국 클리타임네스트라 자신도 그녀의 정부와 함께 아들 오레스테스에 의해 살해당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리스 3대 비극작가 아이스킬로스에게 영감을 주었고 오레스테이아 3부작이라는 명작의 탄생에 기여합니다. 오레스테이아 3부작은 고전 문학 작품에서 최초로 오늘날의 민주적이고 공정한 재판과 복수의 대물림이라는 개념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굉장한 사랑을 받는 고전 중의 고전입니다.
또 언급되었던 엘렉트라라는 아가멤논의 딸은 심리학자 프로이트에 의해 처음 조명되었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의 여성형인 3세에서 5세의 딸은 아버지에게 성적으로 끌린다라는 스위스의 심리학자 융의 엘렉트라 콤플렉스 이론에 의해 심리학 용어로 유명해지게 됩니다. 이번 시리즈에 나왔던 단어들 오디세이아, 트로이 목마, 아킬레스건, 엘렉트라 컴플렉스는 21세기에도 자주 사용되는 단어들이 분명하죠. 흔히 긴 여행이나 웅장한 컨셉을 무슨 무슨 오디세이아라고 표현하며 갑자기 사랑에 빠졌을 때에는 큐피트 또는 에로스의 화살에 맞았다라고 이야기하며 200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트로이의 목마는 또다시 예고 없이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컴퓨터에 피해를 주었고 아직도 우리는 누군가의 약점을 언급할 때 누구누구의 아킬레스는 뭐뭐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00년 전의 베스트셀러인데 아직까지 그리스 로마 신화가 끼치는 영향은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예요. 트로이 전쟁 영상을 끝나기 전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단 4년을 시인으로 활동하고 25세의 죽음을 맞이했지만 영국 문학사에서 천재 중의 천재로 남은 낭만주의 시인 존 키츠입니다. 존 키츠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와 오디세이를 읽으며 문학적 환희와 열정에 찬 자신의 감정을 시에 투영했습니다. 제목은 On First Looking into Chapman's Homer, 채프먼 번역의 호메로스를 처음 읽고서입니다. 이 시 내용은 호메로스의 서사시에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았지만 채프먼이 번역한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를 직접 읽어볼 수 있게 되면서 그가 진정한 문학의 세계에 다가갈 수 있었다는 내용의 시입니다. 그는 호메로스의 일리아드를 읽는 자신을 행성을 발견하는 과학자로 또 새로운 태양을 처음 발견한 모험가로 비유했습니다. 여러분도 존 키츠가 그랬듯 저의 그리스 신화 이야기를 들으시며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끼셨을까요? 그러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리스의 기나긴 인트로를 잘 숙지하셨으니 다음 영상부터는 본격적으로 하나의 작품에 올인하는 본격 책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